마귀의 시험은 결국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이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고 내 영을 죽이는 일입니다. 예수님은 세 가지 시험 다 승리하셨습니다. 어떻게? 말씀을 통해서. 우리가 왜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까? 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우리가 연구해야 합니까? 왜 묵상해야 합니까? 예수님이 말씀을 몰랐다면 이런 아주 교묘한 사탄의 시험을 물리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. 첫째 아담처럼 말이죠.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을 아셨고 그 자체가 말씀이었기 때문에 말씀으로 사탄의 유혹을 물리쳐 승리하셨습니다. 우리가 따라가야 할 길입니다. 이런 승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